이번 트레이드 2.0에 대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많은 분들이 공지를 통해서 접하긴 했지만 박정무 실장님을 이 자리에 모셔놓고 보다 명쾌하게 답변을 듣고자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그러니까 트레이드 2.0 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 기준가가 자동으로 반영이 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트레이드 2.0 트레이드를 실행을 할 때 기준가에 그 투입되는 선수들 있잖아요.
네.
그 투입되는 선수들의 상응하는 값에 대해서 어떤 선택의 질을 날리게 되는데, 그리고 그 선택지에 대한 기준은 그 자동으로 갱신되는 기준가가 되어야 하겠죠. 근데 그 기준이 되는 기준가 자체가 실시간으로 반영이 안 된 상태였었고요. 그리고 그 값은 3월 31일 오픈을 했을 때 그 기준가로 이게 고정이 된 상태로 계속 트레이드 시스템이 운영이 되는 게 사실 가장 결정적 원인이긴 했었습니다.
네.
아, 예. 지금 기준가, 그리고 기준가에 대해서 계속 기준가, 기준가 그러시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좀 알기 쉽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감스트란 선수가 1억의 가치를 가진 선수예요.
네.
그리고 그 선수를 트레이드 시스템을 통해서 투입을 했어요. 그래서 한승엽이란 선수에 대한 1억 만약에 투입을 했는데 결과값을 1억에 상응하는 한승엽 선수를 내보내야 되는 그런 로직이라고 했었을 때 이 한승엽이란 1억 가치의 선수를 31일 기준으로 판단을 했던 거죠.
네.
근데 사실 31일이 지난 시점에서는 한승엽이란 선수가 1억의 가치가 아니라 2억, 3억의 가치를 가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변하죠.
기준가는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은 투입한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그 보상을 가지게 되신 거고요.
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사실 31일 오픈을 했었을 때는 기준가 변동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반향이 일어나진 않았었는데 4월 1일 새로운 패키지가 나오고 그리고 점점 시간이 많이 변해가면서 기준가가 많이 증가를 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약간 그 최종적인 결과물 자체가 전혀 판이하게 나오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좀 뭔가, 네, 말씀하시죠.
네. 네. 잠시만요. 예, 여기서 근데 중요한 점이 뭐냐면, 그러면 원래 트레이드 2.0을 만들 때부터 초대방은 없었던 거네요. 그 기준가에 맞추다 보면은 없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는 유저들에게 이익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는 어떤 그냥 하나의 수단으로서 급하게 만들어낸 하나의 컨텐츠 아닙니까?
아, 그건 아닙니다. 이게 그 트레이드 2.0을 진행했었을 때 왼쪽에 나오는 그 최고가 선수가 noti가 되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처럼 초대박은 분명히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1억, 1억의 예를 들었을 뿐이지 사실 그 투입한 금액에 거의 상응하는 가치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상태고 초대박 역시 있고 대박도 있는 상황이긴 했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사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느껴지는 게 저도 사실 트레이드 2.0을 했었습니다. 방송에서 했었는데 월배 호날두 3카도 떴었고요. 근데 그 월배 호날두 3카 굉장히 큰 가격 아닙니까? 알고 계시죠?
네.
피파 하십니까?
네.
순위계 몇 점이시죠?
저 지금 프로페셔널에 있습니다.
네, 못 하시네요. 자, 호날두 3카인데 이 호날두 3카, 가장 초대박이란 이 호날두 3카가 이적시장에 33개가 있었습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미 정해져 있고 똑같은 선수만 정해진 거 아닙니까? 지금 보면은 즐라탄 4카, 비디치 3카, 그 다음에 안정환 1카, 똑같은 선수들만 계속 떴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약간 누가 보기에, 어떤 유저가 보기에도 확률 조정일 수도 있고 이걸 누가 임의로 정해놓지 않았냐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솔직히 좀 한 말씀 좀 속 시원하게 해주셨으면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투입 금액에 상응하는 가치를 먼저 산정을 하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1억을 넣었다 그러면 1억에 맞는 선수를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었거든요.
네.
근데 호날두 상카나 이런 최고가 가치 선수들의 경우는 그 풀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풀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특정 선수한테 몰림 현상이 나온 것처럼 보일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어떤 선수를 지정해서 값을 던져주는 구조는 아니고요. 일단 EP 기준가를 기본적으로 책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선수들을 수집을 한 다음에 그 선수들 중에 어떤 선수를 랜덤하게 뿌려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특정 선수를 계속적으로 지급이 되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 사태에서 과연 현상이 과연 뭐가 문제일까에 대해서 데이터를 다 추출하고 저희도 다 확인했었는데 사실 특정 선수에 대한 몰림 현상은 사실 없었던 부분들이 맞고요. 근데 유저 여러분들이 워낙 관심이 많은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보였던 부분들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뭐, 속 시원한 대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예, 어느 정도, 예, 좀 눕고 싶습니다. 네.
네, 아직 누워야 될 만한 시간은 충분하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잠시 뒤에 눕는 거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고, 2시간 단위로 갱신되는 이적시장 시세를 결국에는 반영하지 못한 사태 때문에 이런 롤백 사태까지 진행이 된 거다라는 걸로 얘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